안녕하십니까, 다크서클제이입니다. 태국 자체가 처음이긴 한데 제가 방콕 여행을 오기 전에 조금 여행 공부를 좀 알아보고 왔어야 되는데 그냥 오는 바람에 어디로 갈지 잘 모르겠네요. 그냥 여행사 사이트, 단체 패키지 여행 가는 그런 사이트에 보면 일정표를 보면 어디 어디 가야 될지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그런 걸 위주로 관광 명소 알아보고 있습니다. 그럼 일단 아무것도 안 먹었기 때문에 뭐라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태국말로 적혀 있어서 뭔지는 전혀 모르겠네요. Hi. 번역기 돌려봐야 되겠다. 큰 국수 이거요. 역광이라서 잘 나올지 모르겠지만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두꺼운 면. 이게 오리고기일 거예요. 매운 거 좋아하니까 고춧가루, fish 소스지 조금만. 태국 음식은 말하면 다 맛있네요. 안에 들어가는 고기 부속품들만 조금 다르고 딴 메뉴는 없을 것 같아요. 진짜 맛있네요. 근데 이런 곳에도 영어 메뉴가 있으면 좋을 텐데. 또? 태국 와서 처음으로 오토바이 타보는데요. 헬멧이 없네. 왕립 해군 같은데? Royal Navy. 관광지라서 막히긴 막히네요. 그러니까 여기가 왓아룬 입구래요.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Entrance 입구 얼마야? 여기? One. 그러니까 Can I get one? 왓아룬. 우리나라 경복궁 들어갈 때처럼 한복 빌려주잖아요. 여기는 이런 옷을 빌려주는가 봐요. 이런 나무위키 살짝 봤는데 뭐 역사적인 건 차치하고 크메르 양식 temple이고 가까이서 보면 이게 중국산 접시를 막 붙여놨대요. 그런 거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고야. 어이구. 아, 무릎이야. 맞네요. 이게 여기 자세히 보면 중국산 도자기를 붙여놨네. 아, 근데 좀 많이 올라가기 싫은데. 역시 박물관이랑 사원 이런 건 제 취향에 안 맞는 것 같아요. 여기도 왓아룬 또 제가 뭔지는 잘 모르겠고 사원이래요. 태국에서 가장 유명한 사원이라고 해서 100바트, 환화로 한 3,800원 정도 되죠. 10바트 동전에 도안이 있다. 10바트 동전. 아, 10바트 없는데. Excuse me. Do you have 10 baht?
10 baht. You want just one single?
There is that temple, so I want to see.
Let's see. I'm not sure.
정말 올라가기 싫은데 올라가 봅니다. 아이고, 이거 계단 한 칸이 되게 높네. 무릎이야. 올라가는 공간을 이렇게 다 막아둬서 안 올라가도 돼서 너무 좋네요. 안 막아뒀으면 또 올라갈까 말까 망설였을 텐데. 여기 반 바퀴만 돌면 끝이겠네요. 근데 이게 불교 사원 맞죠? 벌써 한 바퀴 다 돌았어. 오, 저 배 타고 갈 수 있지 싶은데? 가볼게요. 저 배 타고. 이 언니 웃기긴 한데 제모를 안 했는데? 이 꽃 진짜 옆에서 이렇게 자라는 건가? 꽂아둔 거네. 꽃이 자라는 줄. 예쁘네요. 여기 왓아룬 사로는 그렇게 크지는 않은 것 같아요. 50m 정사각형 정도? 여기가 시작이거든요. 시작에서 저기 끝까지. 다른 사람들이 갖는 걸로 봤을 때 이렇게만 찍어 놓으니까 엄청 큰 줄 알았는데 크게 한 바퀴 도는 것도 10분이 채 안 걸릴 것 같은데요. 한 5분이면 한 바퀴를 돌 수 있을 것 같네요. 왓아룬 사원은 여기서 마치고 이동하겠습니다. 불상도 있네. 이게 이벤트인가? 배를 타러 가보겠습니다. 아, 입장권 안 내고 밖에서 보는 게 더 예쁜 것 같다. 근데 여러분 굳이 100바트 3,800원 내고, 물론 뭐 큰 돈은 아니기 때문에 들어가도 상관없는데 밖에서 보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입구 쪽 말고 여기 강가 쪽. 어차피 안에도 뜨겁고 밖에도 뜨거워요. 확실히 그래도 태국이 번화가긴 번화가네요. 다른 나라에 비해 높은 빌딩도 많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보트 trip 4명 400바트. 교통편으로 운행하는 게 따로 있거든요. 그걸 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니 이게 어디로 가는 건데?
Go and come back, come back.
对对， And one child.
อ่ะฟรีปะฟรีโอเค
Thank you.
Give me free child.
<laughs> อันนี้มายูโก ไป20
I don't know. Okay, 20.
Do you want to go?
Just I want to take a boat. <laughs> And you? Where are you going?
To Icon. Icon.
iPhone. So you are trained like this way.
Yes.
For you?
8 บาทมา 8 บาท
You're like
หัวราคา20 บาทนะคะ ticket 20 บาทค่ะ
looks dangerous. <laughs> 큰 배네. 다행이다. 스님 새치기 한다. 스님 priority네.
Yes.
<laughs> 오, 시원하다. 간다. 이 배는 실내입니다. 에어컨 바람 쐴 수 있어요. 이 스마트 페리가 실내에서만 탈 수가 있는데 훨씬 시원하고 좋은데요? 저기 무슨 사원일까? 뭐 오늘 그래도 늦게 나왔어도 왓아룬도 가고 페리도 타고 할 거 다 했네요. 선글라스 완전 멋있어.
높은 빌딩도 많고 동남아 분위기도 느낄 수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 방콕. 온다. 손예진인데? 지하철 요금이 은근히 비싸네요. 47바트면 뭐 지하철이 한 1,700원, 1,800원 가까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 바로 앞에 보이는 게 탁신 대왕 동상이라고, 여기 어떻게 건너지? 그 탁신 동상 광장으로 가려면 저기로 내려갈 수 있나 봅니다. 관리 아저씨 밥 먹는다. 뭐 요것만 지키는 관리 아저씨도 있어. 이 왕이 탁신 대왕이라고 합니다. 태국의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왕이라고 하네요. 태국에 오면 시암이라는 글자를 많이 볼 수 있어요. 그 쇼핑몰 유명한 것도 아이콘 시암이죠. 어딜 가나 뭐 시암, 시암 이렇게 많이 적혀 있는데 시암은 그 예전 태국의 이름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한국은 조선 이런 식이죠. 그 시암에서 가장 중요한 왕이 이 탁신 대왕이라고 하네요. 우리나라에서는 역사적으로는 조선시대 때 세종대왕 때 가장 잘 살았잖아요. 하물며 농사도 풍년이었잖아요. 이 왕도 정치, 경제, 행정 1700년대 당시에 국민복지도 하고 뭐 게다가 연극, 문화, 예술, 예체능까지 연구하고 발전시켰다고 합니다. 대단하죠. 그래서 불공평한 게 그남 말도 하고 인도 말도 한대요. 전쟁도 그렇게 다 이겼는데 뭐 하나 모자란 게 있어요. 안타깝게 40대 때 쿠데타로 죽었긴 한데 그 이후에 공적을 인정받아서 대왕이라는 칭호를 얻었다고 해요. 지나가는 길에 한번 들렸다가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요 근처 식당에 맛집인지는 모르겠고 구글맵에 리뷰는 한 9개 정도의 별점 한 4점 몇 점, 그 집에서 먹고 가겠습니다. Hi. 엄청 빨리 나오는 것 같은데? 어떻게 먹어야 되지? 먹어볼게요 일단. 저는 치킨이 더 나은 것 같아요. 국이 맛있네? 그 소스를 안 넣으면 싱거워요. 저 선지가 하나가 있는데 요거는 좀 먹기가 좀 그렇네. 겁나. 혹시 배탈 날까봐. 제로 콜라 있나 물어봐야 되겠다. Do you have zero Coke? No zero Coke? 살겠다. 닭이나 오리 육수겠죠? 무청 넣고 끓인 거. 근데 맛은 솔직히 평범해요. 가격이 안 평범하죠? 55바트면 너무 저렴한데? 2,000원? 조금 넘는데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자, ขอบคุณค่ะ. 옥수수 하나에 15바트면 500원, 600원 정도? 길거리 음식이, 태국은 정말 맛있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여기 전승기념탑은 프랑스가 베트남과 캄보디아를 식민지 삼았죠. 그때 당시 프랑스랑 분쟁에서 숨진 경찰관, 군인, 민간인을 기리기 위해 50m 탑을 세웠다고 하네요. 1941년도에 건립하기 시작해서 1942년도에 세웠다고 합니다. 아니, 운도 없지. 제가 타는 게 광역버스인가 봐요. 한 정거장이 수도권으로 넘어가는 버스였나 봐요. 그래서 지금 딱 한 정거장만 더 왔는데 17km를 더 왔어. 고속도로를 타버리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방콕이 아니에요. 논타불인가? 아무튼 방콕을 벗어났습니다. 다시 돌아가야 돼요. <laughs> 뭐야 이게. 석양 멋있다. 다행히 방콕에 도착을 했습니다. 카오산 로드를 안 붐비는 시간에 낮에 가려고 하다가 기어코 밤이 되었네요. 카오산 로드에 도착을 했습니다. 뭐 특별한 게 있을까요? 그냥 사람만 붐비는 것 같은데. 헤나 코끼리 바지 100바트 4,000원. 먹을거리도 한 60바트. 오히려 여기가 여행자 거리라는 명목으로 조금 더 비싸게 부르는 값이 없지 않을 것 같아요. 그냥 여기 한 줄 한번 쭉 훑어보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아니, 옷을 판다면 짜뚝짝 시장이나 맛있는 음식이 먹고 싶다면 쩝해요. 거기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먹을 것도 거기가 더 나았고 왜 이곳을 방문하지? 저는 뭐 그렇게 즐거운 건 못 느끼겠네요. 저 끝에서 가로주는데 한 5분, 7분 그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카오산 로드에서 신기했던 건 그냥 악어고기랑 대마초를 어디나 다 판다는 거. 이렇게 합법화하면 안 될 텐데. 저는 그냥 집에 갈래요. 여기 카오산 로드에서 뭔가 대단한가 싶었는데 그냥 카오산 로드 오는 길이 예쁘네요. 크리스마스 지난 지 몇 달이 지났는데도 이런 식으로 꾸며두니까 나무는 힘들겠죠. 그럼 오늘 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Bye.